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일 일요일입니다. 아침에 밖에 나가니까 향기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라일락하고 수수꽃다리 이런 것들이 꽃이 피네요. 아, 그래가 오늘은 그 Syringa속 나무들 중에서 보이는 몇 가지를 영상을 찍고, 어, 사진을 찍어 가지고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yringa속 나무들이 뭔가 여기에 대해서 정리해 보자면은 전 세계적으로 수십여 종이 존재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나무들만 해도 삼십여 종이 넘는 것이라고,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국립산림과학원에 있는 산림유전자원부, 여기가, 어, 저기, 어, 강, 경기도 어디 있던데, 그리고 강릉수목원 이 안에 있는 식물종자 보존연구실, 요런 데서 이제 보관하고 있는 종자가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걸 갖다가 채취에다가 보관하고 있는 약 열여섯 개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서, 어, 저는 삼 년 전에, 어, 진짜 귀한 거는 받을 수가 없고 일반적으로 줄 수 있다 하는 걸, 어, 한 일곱 개, 열다섯 개씩 해가지고 백다섯 개를 분양받아가 싹을 태워가지고 기르다가 모두 죽이고 털개나무 한 개만 겨우 살아가지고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자, 그때 이제 섬개회나무, 털개회나무, 꽃개회나무, 버들개회나무, 개회나무, 정향나무, 수수꽃다리 이렇게 일곱 종을 받았죠. 그때 진짜로 우리나라 식물 자원도 꽤 많이 종자를 보존하고 있다는 사실에 깜짝 놀랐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 남은, 유일하게 남은 털개나무인데 언제쯤이나 꽃이 필지 <laughs> 막막합니다. 그냥 막연히 기대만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바깥에서 제 본 꽃은 라일락과 수수꽃다리입니다. 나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요것이 라일락입니다. 라일락 꽃이죠. 리라, 리라꽃. 어, 여기 이제 수수꽃다리입니다. 어떤 차이가 있나요? 자, 다음은 꽃과 잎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 왼쪽에 거는 이 수수꽃다리입니다. 수수꽃다리. 어, Syringa dilatata죠. 그리고 요 오른쪽 거 요거는 어, 라일락입니다. 라일락은 Syringa vulgaris죠. 어, 요래 보면은 꽃잎에서 어떤 차이가 있느냐. 꽃잎이 수수꽃다리는 요렇게 더 넓죠. 그리고 라일락은 끝이 좀 길죠. 요 차이가 있고, 그리고 꽃을 열어 보면은 꽃이 수수꽃다리가 더 큽니다. 자, 언제 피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완전히 피는 거를 보면은 수수꽃다리가 더 크죠. 그리고 수수꽃다리는 좀 흰색, 얘도 분홍색이 섞였지만 요거 라일락 같은 경우는 어, 보랏빛이 좀 강합니다. 차이가 나죠. 그리고 화관도 어, 수수꽃다리가 더 길고 어, 꽃도 좀 더 큽니다. 요게 왼쪽에 내 들고 있는 게 수수꽃다리고 오른쪽에 땅에 나왔는 게 요게 라일락입니다. 라일락과 수수꽃다리가 차이가 나죠. 그리고 요거 수피도 차이가 납니다. 요거는 관목이기 때문에 관목 특유의 모양들이 나지만 이거는 아교목이기 때문에 교목 특유의 이 모양이 나죠. 다르잖아요. 가늘면서 쭉쭉 긴 이런 느낌이 들고 짧으면서 좀 굵고 강하다는 느낌이 들죠, 교목은. 그리고 꽃도 이렇게 이 수수꽃다리는 주로 끝에서 많이 달립니다. 근데 이 라일락 같은 경우는 중간 이 단, 삼 단, 사 단까지 이렇게 풍성하게 달리죠. 여기는 한 개씩 이렇게 달리는데 수수꽃다리는 여기는 몇 개씩 이렇게 여섯 개, 다섯 개, 네 개 이렇게 여러 개 달립니다. 자, 꽃눈도 다르고 수피도 다르고 다 틀리죠.
라일락은 달콤하고 은은하며 품위가 있는 향기를 지닌 연한 자주빛 꽃을 피우는 나무입니다. 라일락이라는 이름은 아라비아어로 라일락에서 온 영국명이며 프랑스권에서는 리라, 리라 꽃이라고 부르며 원산지는 유럽, 헝가리, 발칸반도이며 우리나라에는 조선시대 말쯤 들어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라일락의 꽃말은 여러 개가 있는데요. 친구 사랑, 우정, 젊은 날의 추억, 아름다운 맹세 등이 있습니다. 먼저 젊은 날의 추억이란 만물이 생동하는 봄날 젊은 연인들이 손에 손을 잡고 라일락 숲길을 걷는 모습, 그윽한 향기가 느껴져 정말 낭만적이고 아름다울 것 같지 않나요? 라일락 꽃과 그 향기는 젊은 연인, 연인에게 애정을 속삭여주고 사랑을 안겨다주는 꿈과 희망을 상상케 하는 꽃이기 때문에 꽃말도 젊은 날의 추억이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라일락의 또 하나의 꽃말은 아름다운 맹세입니다. 어느 영국 아가씨가 완전히 믿고 있던 젊은 남자에게 순결을 짓밟혔다고 합니다. 아가씨는 마음의 상처가 너무 커가지고 자살을 하고 말죠. 슬픔에 빠진 친구가 아가씨의 묘에 산더미처럼 라일락을 바쳤다고 합니다. 그때 빛깔은 보랏빛이었는데 이튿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꽃잎이 모두 순백색으로 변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라일락은 처음에 필 때는 보랏빛이지만 완전히 피고 나면 순백색으로 변하죠.
이 이야기에 나오는 라일락은 지금도 하트포드셔라는 마을에 있는 교회 묘지에서 계속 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프랑스에서 하얀 라일락은 청춘의 상징, 그래서 젊은 아가씨 이외에는 몸에 지니지 않는 게 좋다고 믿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자생생물 중에서 그 하나인 중국을 위시한 한반도 일대가 원산지로 되어 있는 수수꽃다리입니다. 오늘은 라일락 향이 좋은 날이라 이렇게 간단히 정리해 봅니다. 틈틈이 또는 우연히 Syringa속 나무들을 만나게 된다면 그때그때 정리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정말 진짜로 좋은 기회가 된다면 Syringa속 향기나는 우리나라 토속 식물들을 쫙 망라해 가지고 정리해 가지고 할 수 있는 시간이 기회가 될지 참 되기를 바라봅니다. 그러면 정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